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흰 장갑의 마술사 필박입니다. 자, 이번 시간 선분의 내분점과 외분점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할 텐데요. 그렇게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하는 방법은 알고 계셔야 돼요. 공식은 알고 계셔야 돼요. 자, 두 점 A와 B가 이렇게 있는데, 음, 선분 A, B를 자, 먼저 물어봤네요. 먼저 물어본 게 이제 여기 순서도 이렇게 쓴 겁니다. B가 나중 거네요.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선분 A와 B를 삼 대 이로 내분하는 점이 하나 있고 외분하는 점을 각각 피큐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일단 A라는 점이 한번 써드릴게요. 처음이니까 이렇게 있고요. B라는 점이 이렇게 있는데 A와 B를 순서대로 지금 현재 삼 대 이로 뭐 하고 있다? 예, 내분하고 있다. 네, 이렇게 한번 써드리겠습니다. 그럼 조금 더 나을 거예요. 처음이니까 써드리는 거지 뭐. 얼마? 예, 오분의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육, 예, 어, 팔, 이, 십육 이렇게 되겠고 오분의 내분이면 더하는 거죠, 여러분들. 그래서 삼, 칠에 이십일, 이는 사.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아, 물론 좀 예쁘게 쓰는 게 좋겠죠. 그래서 이놈은 이, 이놈은 이제 오다라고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괜찮죠? 한번 더 해볼게요. 다시 한번 이번에 여러분들은 절대 이렇게 두 번 쓰시면 안 됩니다. <laughs> 이거 진짜 설명 때문에 제가 두 번을 쓰는 거지 두 번 쓰시면 안 돼요. 예. 이번에 요놈과 이놈을 삼 대 이로 뭐 하고 있다? 이번엔 외분하고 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외분이면 빼면 되겠죠? 그래서 빼면 일이니까 필요 없고요. 예. 마이너스 육 빼기 이, 팔에 십육 이렇게 되겠고, 이게 삼, 칠에 이십일 빼기 이, 이는 사. 그래서 x좌표 따로 y좌표 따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이십이, 십오. 아, 이렇게, 아, 죄송합니다. 십오가 아니라 십칠이죠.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때, 어, 중점의 좌표를 구하라 그랬습니다. 뭐 중점이면 뭐 너무 심플한데 끝나버렸는데 두 개를 더해서 이로 나누면 되니까 두 개를 더하면 마이너스 이십, 이로 나누면 마이너스 십, 두 개 하면 이십이, 이로 나누면 십일. 그래서 이렇게 답을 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자, 다음 수직선 위의 점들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그랬습니다. 먼저 점 이는 A와 G를 삼 대 이로 내분하는 점이다 그랬습니다. 자, A와 G를 뭐가요? 이가요. 예. 자, 삼 대 이로 내분하냐라고 물어봤는데 아니죠? 이렇게, 이렇게 두 칸씩 가면 되겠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이 돼서 요거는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겠네. 요건 틀렸네요. 그죠? 예. 이렇게. 두 번째, D는 B와 G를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이다 그랬습니다. 자, B와 뭐가 있죠? G가 있고요. 자, D라는 놈이래요. 자, D 어디겠습니까? D 여기 있네. 예. 그럼 이건 딱 봐도 뭐 두 칸이고요. 여기 몇 칸? 세 칸이죠. 그러니까 얼마? 이 대 삼으로 이렇게 내분하는 점이다. 이렇게 했었어야 되는데 틀렸죠. 예.
다음 세 번째입니다. C는 어, 이지를 어디 있습니까? 자, 이지를 C, C 어디 있나요? 네, 여기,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선분 이지를 그랬습니다. 이를 먼저 물어본 거죠. 자, 이까지 이지를 그렇죠? 일 대 이다. 이렇게 되겠죠? 일 대 이로 외분하는 점이다. 맞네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만약에 이지가 아니라 뭐 지 이를 그러면 G 먼저 물어봤으니까 이 대 일로 외분하는 점이다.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순서가 되게 중요해요. 자, 끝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G, G는 에이디를 그랬습니다. 자, 에이디를 뭐가? 자, G가 그랬습니다. 자, G가 외분한다라고 그랬으니까 이렇게 보면, 예, A를 먼저 물어본 거죠. 몇 칸이죠, 이거? 여섯 칸이니까, 어, 여섯 칸이고, 요 세 칸이니까, 아, 육 대 삼이니까 이 대 일로 외분하는 점이다. 이러면 이 대 일이다. 예, 틀렸죠? 예, 틀렸습니다. 이렇게. 됐죠? 예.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죠. 마지막 하나 끝까지 볼게요. D는 B와 E의 중점이다 그랬습니다. 자, B와 E의 중점이다. 이거 중점입니까? 아니죠. 이 대 일로 외분하는, 아, 저 뭐야, 내분하는 점이기 때문에 중점은 아니에요. 어쨌든. 정답은 삼 번. 이렇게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자, 수직선 위에 두 점, 어, A와 B가 있는데요. A, B를 삼 대 일로 내분하는 점 P와 외분하는 점 Q 사이의 거리가 육일 때 양수 A 값을 구해달라 그랬습니다. 먼저 내분하는 점이니까 이거 좀 빨리 한번 해볼까요? 자, 일단 사분의, 예, 다 한번 써보죠. 뭐 이렇게. 내분 먼저 하겠습니다. 사분의. 자, 분명히 문제에서 A, B 그랬으니까 A, B니까 삼 대 일 이렇게 거꾸로 하는 거예요. 잠깐 써드릴까요? 삼 대 일 이렇게 삼 에이 빼기 삼 이렇게 되겠고요. 그죠? 음. 아유, 이걸 내, 내가 왜 두 개 썼을까? 하나만 쓰면 되죠. <laughs> 음, 왜, 왜 두 개 썼지? 순간적으로 좌표인 줄 알고. 어, 어쨌든. 자, 이번에 삼 대 일로 내, 어, 외분하는 점이니까 빼면 이가 되죠. 그래서 이번에 삼 대 일로 외분이니까 이렇게 하면 삼 에이 빼기 마이너스 삼이니까 플러스 삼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됐죠? 그때 요 사이의 거리가 육이다 라고 그랬습니다. 육이다. 오케이, 좋아요. 이제 양수 A가 물어봤습니다. 자, 누가 더 큰지 모르지만 어쨌든 빼게 되면, 예, 한번 통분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 자, 사분의 육 에이 플러스 육 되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뭐 매너상 뭐 그냥 뒤에서 앞에 걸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냥 바로 갈까요? 예. 뒤에서 앞에 걸 뺐다라고 하면 이렇게 되겠죠. 절대값 써야 됩니다. 그놈이 육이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계산하고 양변에 육을 곱하면 되니까 요거 하면 삼 에이 플러스 구가 절대값 써야 돼요. 아직은 사, 육에 이십사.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아이고, 왜 이렇게 삐뚤게 쓰지? 죄송합니다. <laughs> 예쁘게 써야 되는데. 삼으로 나눠보죠. 네.
팔. 그래서 a 플러스 삼이 팔일 수도 있지만 a 플러스 삼이 마이너스 팔일 수도 있겠죠? 그래서 a는 얼마? 오 아니면 마이너스 십일인데 뭐 양수다라고 그랬으니까 가볍게 오다라고 답을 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별거 아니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음. 자, 두 점이 있는데요. 선분 에이비를 삼 대 비로 내분하는 점의 좌표가 요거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럴 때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해달래요. 그럼 뭐 그대로 해주시면 돼요. 예. 자, 내분하는 점의 좌표니까 일단은 이렇게 삼 플러스 b가 돼서 저는 이제 b 플러스 삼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이제 x만. 자, 이렇게 하면 어, 삼십육 플러스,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사비죠. 자, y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b 플러스 삼분의 자, y. 이렇게 하면 삼 에이. 이거 여러분들 저기 할 줄 모르면 골치 아파요. 예, 그럼 안 돼요. 큰일 나요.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요놈이 예, 이 마이너스 이다. 예, 이렇게 지금 되어 있는 거를 알 수가 있죠. 그럼 이제 요 놈이 뭐가 되는 거죠? 예, 요 놈이 이가 되는 거고요. 요 놈이 마이너스. 예, 이렇게 되겠습니다. 한 번 더 써볼까요? 예, 까짓 거? 오케이, 좋아요. 자, b 플러스 삼분의 자, 삼십육 마이너스 사비. 자, 요 놈이 얼마? 이였기 때문에 양변의 역을 곱하면 삼십육 마이너스 사비는 이비 플러스 육 이렇게 되겠죠? <clears throat> 자, 따라서 이제 뭐, 뭐 저는 이렇게 넘기겠습니다. 그래서 육 비는 얘를 이렇게 넘기면 삼십이 돼서 b라는 놈은 오 이렇게 되겠죠? 네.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렇게 안 쓰고 바로 얘가 이고 얘가 바로 마이너스로 쓰면 당연히 줄수는 줄일 수 있습니다. 전 설명 때문에 그냥 이렇게 한 거예요. 다음 삼 에이 플러스 팔 비는 자, 이게 바로 이제 마이너스 분배해서 요 정도는 바로 한번 써볼게요. 자, 그럼 삼 에이. 자, b가 오니까 팔, 오, 사십, 오니까 마이너스 팔, 삼 에이가 마이너스 사십팔 이렇게 되겠습니다. 별거 아니죠. 어. 그래서 a는 얼마다? 마이너스 십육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a와 b를 더하니까 답은 마이너스 십일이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음. 자, 세 점이 있습니다. 어, 맞네, <laughs> 이번에. 자, 에이비를, 선분 에이비를 사 대 일로 외분하는 점의 좌표가 요거일 때 비씨를 이 대 삼으로 내분하는 점의 좌표를 구해달라 그랬습니다. 뭐 하나씩 한번 해달라는 얘기죠. 먼저 첫 번째, 에이비를 사 대 일로 외분하는 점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예. 바로 한번 그냥 요 쓰지 말고 먼저 X좌표만 먼저 한번 써보죠. 외분이니까 빼면 삼분의 이렇게 되겠고, 에이비니까 자, X 사, 팔에 삼십이 빼기, 자, 이렇게 하면 그쵸, A 플러스 이가 되겠네. 자, 그놈이 지금 현재 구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고요. 이해가 되셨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삼분의 Y좌표 이렇게 하면 사 비가 되겠고요.
빼기 이렇게 하면 영. 아이고, 영이니까 뺄 게 없네. 그러니까 삼분의 그냥 사비다. 바로 들어가시면 되겠네요. 그놈이 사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쉬운 거부터 합시다. 음, 없어지니까 일단 B라는 놈은 깔끔하게 삼이다 하나 이제 구해주시고요. <clears throat> 자, 여기는 자, 이거 삼십 마이너스 A는 삼, 구, 이십칠 돼서 A는 얼마? 삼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괜찮죠? 예, 별거 아니죠. 음. 자, 그 다음에 다시 이제 비씨를 그랬습니다. 어, 그러면 B를 써야 되겠네. B가 팔, B가 삼이죠. 예. C가 그러면 뭐냐면 어, 삼, 어, 이 집어, 아, 삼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이렇게 되네요. 그러면 이제 이 대 삼으로 내분하는 점이다 라고 그랬습니다. 이 대 삼으로 뭐 한다? 내분한다. 네, 이렇게 돼 있네요. 뭐 가볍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오분의 X좌표는 이, 삼은 육, 삼, 팔에 이십사 이렇게 되겠고, 자, Y좌표도 똑같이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오분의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사, 삼, 삼은 구다. 뭐 이렇게 이제 들어와 주시면 되겠고, 계산해 보면 오분의 삼십이니까 육 콤마 일 이렇게 해서 답을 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자, 두 점 A와 B가 있는데요. 선분 에이비를 삼 등분하는 두 점을 각각 피큐다라고 했을 때 요놈을 구해달라고 되어 있네요. 자, 요거를 여러분들 좀 다른 방법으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음, 뭐 어떻게도 관계는 없는데요. 자, 일단은 자, 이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현재 여기가 지금 A가 있는 거고요. 얘가 지금 현재 B가 있는 거고요. 자, 피큐는 지금 현재 뭐, 뭐가 될지 모르겠지만 지금, 어, C가 더 크다라고 그랬으니까 뭐 이렇게 해서 여기가 그럼 피큐가 되겠네. 이렇게. 그게 지금 길이가 다 똑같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P라는 놈은 A와 B를 몇 대면, 그죠? P 입장에선 A와 B를 일 대 이로 내분하는 거가 되겠고, Q는 A와 B를 이 대 일로 내분이 돼서 그렇게 여러분들 두 번을 써먹으셔도 관계는 없겠습니다. 근데 저는 이렇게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A라는 점의 좌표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 삼 콤마 이거든요. 그리고 B라는 점의 좌표가 구 콤마 팔이거든요. 그러면 간격이 똑같으니까 이거 좀, 왜냐면 하나만 구하면은 제가 방, 바로 공식을 쓰겠는데 하나만 구하라는 게 아니라 두 개를 구하는 거니까 이 두 개를 한 번에 한번 구해보자고요. 그러니까 간격이 똑같지 않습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이 전체 길이가 얼마냐면, 네. 자, x만 보면 구에서 마이너스 삼 빼면 십이죠. 십이. 예. 십이라는 간격을 삼 등분을 하게 되면 사십 늘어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에다가 사를 더하면 일이 되겠고요. 또 일에다가 사를 더하면 오가 되고, 아, 되겠고요. 오에다가 사 더하면 구. 이렇게 바로 나오지 않습니까? 이해가 되셨나요? 예. 그러니까 바로 하겠다는 거죠. 이렇게 쉽게.
다음에 y도 보면 자, 이하고 팔입니다. 팔에서 이를 빼면 육이니까 그걸 삼 등분하면 이가 돼서 이씩만 늘어나면 되겠죠. 이가 늘어나면 사, 이 늘어나면 육, 이 늘어나면 팔이니까 바로 구할 수 있지 않냐 이거지. 요, 요 경우에는 굳이 공식 쓰지 말고 이렇게 한번 해보자는 거죠. 괜찮습니까? 이해되셨죠? 음. 그때 나와 있는 자, 여기가 지금 A가 현재 일이고요. B가 사인 거고요. 자, 여기 C가 오인 거고요. D가 육입니다. 그래서 에이씨, 에이씨 곱하면 오에서 빼기 자, 비디 사, 육에 이십사가 돼서 답은 얼마다? 예, 마이너스 십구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예, 한번 풀어봤습니다. 됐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음, 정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나봐요. 이때 비씨 위에 한 점 P에 대해서 요놈의 값이 최소가 되도록 하는 점 P는 비씨를 어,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서로 소인 두 자연수 엠엔에 대해서 더한 놈이 얼마인지 물어봤는데, 자, 잘 모르면 항상 뭐 한다? 그죠? 그림을 그려주시면 돼요. 그림을. 됐습니까? 예, 그림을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림 한번 그려보죠. 정삼각형이니까 뭐 대략 요 정도 한번 그려보면 되겠네요. 이렇게. 됐죠? 예, 이렇게 되고, 뭐, 뭐 매너상 뭐 에이비씨 이렇게 한번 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그냥 하면 너무 힘들기 때문에 여기 있는 도형을요, 좌표 평면으로 옮겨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그래서 비씨 위에 한 점 이거에 대해서 그랬으니까 깔끔하게, 아이고, 왜 이게 펜이 안 나오냐? 여기를 그대로 X축으로 잡아버리고요. Y축은 요런 데 잡거나 요런 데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보단 여기가 낫겠죠? 지금은 잘 모르는 상태니까 여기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B가 좀 안 보이겠다, 그죠? 어, 이렇게. 여기를 잡아도 솔직히 관계는 없는데요. 이게 좀 더 나을 것 같아요. 그때 비씨 위에 M 대 N으로 내분한 점이 있다 그랬으니까 뭐 P다라고 한번 이렇게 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랬을 적에 문제에서 에이피의 제곱, 이거죠? 에이피의 제곱, 그 다음에 비피의 제곱, 요놈의 최소가 얼마인지 물어봤습니다. 자, 세팅 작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팅 작업. 일단은 뭐 길이를 뭐 제가 그냥 깔끔하게 여기를 그냥 이씨? 아, 이에이다라고 한번 해볼까요? 여기는 이제 A가 되겠죠? 그리고 여기를 이제 이에이다 이렇게 이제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에이. 이에이. 이렇게 반회하면 A죠. 일 대 루트 삼이니까 정삼각형은 여기 수선 그으면 일 대 루트 삼. 이렇게 하면 일 대 루트 삼이라고, 그지? 그러니까 루트 삼 A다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고, 요건 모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냥 편의상 x, 영이다 이렇게 써버리죠, 뭐. 이렇게. 됐습니까? 네, 좌표로 옮기면 식을 좀 쓰기가 수월해요. 그래서 에이피의 제곱 플러스 자, 비피의 제곱 최소값 그랬습니까? 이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에이피. 자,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이니까 엑스 마이너스 에이의 제곱, 자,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 영 뭐 빼나만 하죠. 자, 제곱해 주시면 되겠고, 비피 그대로 뭐 엑스제곱 이렇게 들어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뭐 깔끔하게 전개해야 되겠죠? 엑스제곱, 엑스제곱 하니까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엑스 플러스 사 에이 제곱, 예, 이렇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우리는 여기에서 최소다라고 그랬으니까 x가 얼마일 때 최소인지만 알면 되지 값까지 구할 필요는 없기 때문에 바로 축의 방정식, 그죠? 이 에이분의 마이너스 b가 돼서 이분의 a일 때 그때 바로 최소가 되겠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죠? 그러니까 얘가 이분의 a, 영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여기를 보면 얘는 영이고요. 얘는 이분의 a고 얘는 결국에 뭡니까? 요거 요거는 결국 이분의 사 에이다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a, a 이제 지우고 뭐 이를 갖다 곱하면 결국 여기는 영이고요, 일이고요, 사란 얘기잖아. 됐습니까? 그러니까 요것을 P가 비씨를 일 대 삼으로 내분한 점이죠. 일 대 삼으로. 됐죠? 그래서 여기가 일이고요. 여기가 삼이다. 지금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됐죠? 따라서 두 놈을 더하니까 뭐가 되겠습니까? 사다. 일과 삼은 서로소니까 조건도 만족했습니다. 그래서 더하면 깔끔하게 사라는 답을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됐죠?